대한민국에서 인구가 가장 많은 도시, 모든 부동산 규제를 다 받고 있는 도시, 서울에 대하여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서울의 인구는 계속 감소하는 추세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어디서 얼마나 빠져나갔는지, 그리고 왜 그 지역들만 유독 큰 감소를 보였는지입니다. 오늘은 서울 인구 감소 탑 지역의 충격적인 현실, 그리고 이 변화가 부동산 시장에 던지는 시그널까지 깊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서울은 이천십오 년 천이만 명에서 이천이십사 년 구백삼십삼만 명으로 감소했습니다. 숫자로만 보면 단순한 감소 같지만 지방광역시 한계가 사라진 수치입니다. 이 현상은 저출산 때문만이 아니라 서울 내부의 주거 경쟁력 격차, 재건축 지연, 교통망 불균형, 신축 공급 지역, 노후 지역의 격차 확대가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세부적으로 보면 감소폭이 큰 지역은 더욱 충격적입니다. 지금부터 실제 통계 데이터를 기반으로 인구 감소 상위 지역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이 데이터는 행정안전부 주민등록 인구 통계를 바탕으로 만들었습니다. 십 위 강서구. 강서구는 마이너스 삼만 이천구백삼 명으로 감소수 십 위입니다. 마곡지구의 성공으로 강서구 전체 이미지는 좋아졌지만 정작 화곡, 등촌 등 기존 주거지는 상대적으로 더 낙후한 느낌이 강조되며 이탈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화곡, 등촌동에 노후 저층 주거지가 많고 신축 공급이 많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세대 증가율보다 자연 감소가 더 큽니다. 구 위 구로구. 구로구는 마이너스 삼만 삼천구백이십삼 명으로 구 위입니다. 감소 이유는 구로 디지털 단지의 산업구조 변화로 제조와 아이티 중심에서 스타트업 중심으로 재편되면서 거주 수요가 감소하였습니다. 구로구는 산업구조 변화가 인구 감소와 이주를 부추긴 사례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출근만 하면 되지 굳이 구로에 살 이유는 없다라는 인식이 생기고 있습니다. 또한 광역교통망 개선 부족도 하나의 이유라고 볼 수 있습니다. 팔 위 중랑구. 중랑구는 마이너스 삼만 사천육백삼십오 명으로 팔 위입니다. 면목 상봉 일대 다세대 노후화와 신축 비율이 매우 적습니다. 또한 젊은 세대의 동부권 이탈 가속화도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면목선과 중랑 일대 개발 구상 등 계획은 계속 나오지만 체감되는 변화가 느려 포기하는 세대들이 많습니다. 칠 위 은평구. 은평구는 마이너스 삼만 칠천일 명으로 칠 위입니다.
신축은 진관동 옆 은평 뉴타운에 쏠림 현상이 있고 일부 상권이 마곡, 홍대, 합정, 상암들로 잠식되는 현상이 발생하여 은평에서의 소비보다는 다른 구로 이동해 소비하는 패턴이 늘고 있습니다. 또한 서부선, 신분당선 서북부 연장 등이 늦어짐에 따라 교통망 개선 속도도 더딥니다. 주거 노후도에 비해 인프라 개선도 늦어지고 있습니다. 육 위 성북구. 성북구는 마이너스 삼만 칠천칠백십오 명으로 육 위입니다. 장위뉴타운으로 대규모 이주가 발생하였고 신축 공급보다 이주 세대가 더 많습니다. 또한 가족 단위의 정착률이 낮은 구조도 하나의 이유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성북구는 대학이 많아 대학가 주변의 장기 가구보다는 일 년에서 이 년 단위 거주 청년 비율이 높습니다. 또한 재개발 중이라 빠진 인구가 다시 들어오는 구조가 가능한 지역입니다. 오 위 서초구. 서초구는 마이너스 삼만 팔천삼백팔십팔 명으로 오 위입니다. 서초구는 강남권역으로 왜 줄었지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습니다. 감소 이유로는 반포 서초 일대 재건축으로 인해 일시적인 대량 이주 수요로 보입니다. 다른 이유로는 집값이 급등하면서 젊은 세대의 유입이 감소하고 대규모 단지들의 철거, 이주 영향이 큰 것으로 보입니다. 살 수 있는 사람만 남는 구조가 강해지면서 인구 자체는 줄지만 일 인당 소득은 오히려 올라가는 방향으로 재편되고 있습니다. 사 위 강북구. 강북구는 마이너스 사만 칠천이백칠십육 명으로 사 위입니다. 미아동과 번동 일대의 노후 주거지 비율이 서울 최상위이고 단독 다가구 빌라의 비율이 매우 높아 세입자의 회전율이 높고 장기거주 비율이 낮습니다. 재개발은 많지만 대부분 속도가 느립니다. 또한 도심 접근성의 한계로 인하여 대체지로 이동하는 수요가 늘고 있습니다. 삼 위 도봉구. 도봉구는 마이너스 사만 팔천십사 명으로 삼 위입니다. 재건축 가능 단지가 매우 적어 정비사업의 정체를 겪고 있습니다. 또한 서울 내 직주근접성 최약체로 인식되고 있으며 다른 자치구에 비해 대형 상권과 문화시설이 적어 젊은 층이 인근 노원 강북으로 이동하는 흡수 현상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 외곽 또는 끝자락의 이미지가 여전히 강한 편입니다. 이 위 양천구. 양천구는 마이너스 오만 삼천오백오십육 명으로 이 위입니다. 이유로는 목동 신시가지의 열네 개 단지 노후화가 이유가 될 수 있으며 신축 공급이 거의 없습니다. 또한 재건축의 기대는 크지만 현실은 지연되고 있어 이주와 대기 세대수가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그리고 마곡, 광명, 안양 일부 등으로 이사를 가는 실수요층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일 위 노원구. 일 위는 노원구입니다. 마이너스 팔만 삼천삼백삼십육 명으로 일 위입니다. 노원구는 왜 가장 많이 인구수가 빠졌을까요? 이유는 서울에서 상계주공 일 단지부터 십육 단지를 포함하여 노후 아파트 비중이 일 위이며 안전진단 규제 강화와 규제로 인하여 사실상 칠 년에서 십 년 동안 재건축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하여 신축 공급이 거의 없습니다. 또한 사 호선 중심의 교통망 한계로 인하여 직주 근접성이 약합니다. 남양주 별내, 갈매, 다산 같은 수도권 북부 신축지로의 이탈도 많은 편입니다. 새 아파트와 자차 출퇴근을 택하는 수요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서울에서 인구수가 줄어드는 지역을 알아봤습니다. 서울의 인구 변화는 단순한 통계가 아니라 미래 가치와 투자 타이밍을 알려주는 로드맵입니다. 탑 열 개의 지역을 비교해보면 어디가 앞으로 좋아질지, 어디가 뒤처질지가 이미 데이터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서울의 인구 변화는 이제 숫자가 아니라 기회로 보이실 겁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의 지역 분석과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누구도 가르쳐 주지 않지만 꼭 해야 하는 일. 나에게 가장 가까이 있지만 멀게만 느껴지는 일. 남들보다 빠르게 시작하는 것이 유리한 일. 내가 하고 있는 일은 내 집 마련과 투자입니다. 교통망, 상가, 입지, 세금, 청약. 나는 이 모든 일을 스마트튜브 경제아카데미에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튜브 경제아카데미.